네, 안녕하세요. 기타리스트 문입니다. 네, 오늘 다들 매매 잘 하셨나요? 저는 오늘 이렇게 단타 매매를 좀 적게 하고 스윙으로 가져가면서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매매 임했는데 오늘 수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52만원 수익 받고요. 이 52만원은 어제 매매했던, 제가 들어가 있어 상한가 먹었던 씨젠으로 오늘 씨젠 이제 수익을 실현했고, 오늘 씨젠하고 부광약품 장초에 이제 단타를 좀 했어요. 이제 녹십자, MS, 부광약품 소액으로 조금씩, SNS텍은 오늘 굉장히 시세가 쭉쭉 잘 나와줬어요. 그래서 마지막 좀 소액으로 추격 매수 해가지고 좀 1,500원 손절했다가 3,000원 벌어주고, 이제 장 후반에는 굉장히 한 주, 일주 사서 매매했어요. 근데 확실히 장 후반에 하니까 마이너스 250원, 40원 계속 이제 손실이 나는 모습이죠. 자, 오늘 씨젠을 한번 보시면은, 네, 씨젠 차트인데요. 오늘 이제 시초에 거의 한 8%까지인가 이제 상승을 해줬는데, 사실 이제 이쪽 구간에서 차익을 실현했어야 되는데, 이제 보시면은 이 21선하고 이제 이격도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제 떨어질 확률이 더 높게 되는 거죠. 이 이평선들하고 이제 거리가 머니까. 근데 저는 이쯤에서 지지받고 계속 계속 이렇게 시세가 나와줄 줄 알았어요. 왜냐면 계속 강세를 보여줄 줄 알았더니 얘네들이, 키트주 얘네들이 이제 쭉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시세가 오늘 마이너스 8%까지 빠졌네요. 그래서 저는 한 오늘 여기였나? 한 2% 구간에서 이제 좀 안되겠다 싶어서 그냥 차익을 실현했고요. 그래서 덕분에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복수하러 들어갔던 EDGC는 제가 큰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네, EDGC 보시면은 씨젠만큼 시세가 나와주지 않고 초반에 거의 몇 퍼센트, 한 4%인가까지 올라주다가 바로 이렇게 추세가 꺾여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1600, 1610, 아니, 16,100원에 이렇게 그 스탑 로스를 해놨는데, 이걸 혹시나 또 반등 나올 것 같던 이런 희망회로 이런 어리석은 생각 때문에 이거 스탑 로스를 기능을 껐었어요. 이제 껐더니 이제 쭉 빠지면서 또 물렸습니다. 역시 복수하러 들어간 종목은 결과가 좋지 못한 것 같아요. 복수하려고 했던 제 자신을 반성합니다. 그래서 쭉 빠지면서, 그리고 오늘 이번 주 실적 발표가 있는 기간이더라고요. 뉴스 보시면 1분기 영업 손실 38억, 네, 1분기는 이렇게 영업 이익이 좋지 않았나 봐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시간의 시세가 마이너스 6% 빠졌습니다. 제 생각에는 다음 주 한 마이너스 15% 이제 갭 하락하면서 시작할 것 같은데, 하지만 그래도 저는 스윙으로 이제 체제를 전환했기 때문에 아직 저는 진단키트주 이제 죽지 않았다고 보고요. 이제 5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줬는데 제가 12,000원까지 선을 그어놨어요. 최대 12,000원까지 조정을 보여줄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여기 전저점 구간에서 찍고 이제 한 번 더 조정 보여주고 이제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좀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저는 이제 스윙이니까 잘 가져가서 수익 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녹십자엠에스 장 초반에 단타 소액으로 해봤는데 이제 네, 한번 이렇게 올라와 줬다가 21선 부근에서 한번 터치하고, 이쪽에서 이제 시세가 이제 이쪽 가격에서 이제 바닥을 잡아주는 걸 보고 21선 터치할 때 이쯤에서 이제 진입을 했고요. 이제 시세가 나와주고 저는 이쯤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에 양봉이 하나 더 있는데 뭐 여기까지는 먹지 못했고 이제 이쯤에서 이제 매도를 해서 아까 얼마였죠? 5,000원인가? 예, 벌었습니다. 아주 모범적인 매매를 한 것 같아요. 딱 바닥 잡아줄 때 들어가고 양봉에서 매도하고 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봤고, 그리고 이번 주 이렇게 매매하면서 느낀 점들을 이렇게 요약을 해봤는데, 우선 단타 매매보다는 이제 스윙으로 매매 스타일을 좀 전환해보고, 물론 단타 매매도 계속 할 거지만 단타 매매 하면서 그래도 차트 보는 눈이 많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단타도 소액으로, 단타는 이제 소액으로 제가 한 100에서 150만 원 정도씩 넣었는데 한 50만 원 선으로 해서 이렇게 단타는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해볼 생각이고, 그리고 보니까 이제 시세가 나올 종목들은 이제 장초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장 초반에 그래서 단타는 장 초반에 짧게 먹고 나오고, 그리고 이제 스타일을 이제 종가 매매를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이제 쉬면서 이제 종가 매매를 좀 공부해가지고 다음 주는 종가 매매도 같이 해볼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보니까 이제 장 초반에 시세가 나오고, 그리고 장 후반에는 이제 뭐 시세가 나와주는 종목들도 있지만 그대로 횡보하거나 이제 이평선 이제 지지받다가 떨어지는 그런 종목들이 많더라고요. 뭐 그게 장 그런 분위기마다 다르긴 할 텐데, 그래서 이제 종가에 들어가고 이제 장 초반에 시세가 나올 때 한 3%, 4% 정도 먹고 나오는 이제 그런 연습을 좀 해보면은 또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즉 전날 종가 매매 종목 장초에 수익 보고, 그리고 또 장초 10시 30분까지 단타 매매, 그리고 뭐 장 중반에는 뭐 관망할 수도 있고, 뭐 저번에 한진칼처럼 점심시간에 좋은 종목이 발견된다면은 뭐 추격 매수나 뭐 눌림목 공략해서 들어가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먹고 나오고 이제 종가 매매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현재 5월달 수익 46만원 네, 보고 있고요. 영상이 좀 약간 길어졌는데 우선 이번 달 5월 중반까지 50만원 수익 중에 있고 100만원 채울 수 있도록 계속 매매에 집중하겠습니다. 집중해. 그리고 주식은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인생하고도 비슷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제 주가들이 이렇게 이게 상승할 때가 있으면 이렇게 하락할 때가 있고, 저희도 항상 상승할 수만은 없잖아요. 또 인생이 또 하락할 때도 있고, 또 빌 받아서 이렇게 상승해서 좋은 날이 있을 때도 있고, 또 어떤 종목들은 보면 이런 식으로 뭔가 슈팅이 나와줄 것 같이 하다가 이렇게 한 방에 상한가 가버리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마치 언젠간 필 꽃이라면 늦더라도 빛을 보듯이 말이죠. 저도 제가 그런 언젠가 한번 슈팅 나와줄 상한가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운 주말입니다. 모두 좋은 주말 보내시고, 우리 또 트레이더들에게는 주말은 오히려 심심하죠. 주말 다들 푹 쉬시고 또 다음 주 트레이딩 준비해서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타리스트 문이었습니다.